안녕하세요. 고전사월 바둑교실입니다. 기경중묘 세 번째 문제입니다. 상변은 백선으로 귀의 흑을 공략하는 문제입니다. 하변은 흑선으로 흑 9점을 구제하는 길을 찾는다. 흑 2점이 활용되는 문제입니다.
자, 기경중묘 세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그 상변 백선으로 상변 문제부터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이런 수상전은 실전에서 많이 나오죠. 자, 제일 쉬운 것보다 나가면 막을 때, 자, 과연 이 귀에서 수상전의 급선은 어딜까요? 자, 여러분 요런 모양을 할 때 그냥 이렇게 잡으려고 들어가는 궁도가 이렇게 5궁도가 돼갖고 5궁8수라는 말 아시죠? 5궁8수인데 두 개 있으니까 6수, 여기까지 7수. 이 흙을 잡으면 7수가 필요합니다. 나는 하나, 둘, 세 수면 잡히고. 그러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궁도 계산법이죠. 그럼 이런 데 놓는 거는 흙은 죽지만 수상전이 안 된다. 궁도가 늘어서. 그러면 여러분들, 자, 귀에서는 궁도가 아닌 그냥 활로로 계산하는 수법은 요렇게 두 번이 낮아 있어야 돼요. 예를 들면 흑돌이 이렇게 했을 때 이때는 5궁도가 아니라 하나, 둘, 세 수가 돼. 그러니까 요 뻗는 수, 요 두 수를 요렇게 두면은 궁도가 아닌 거예요. 하나, 둘, 세 수가 되는 거예요. 근데 당연히 여기를 둘 때 흙에 이렇게 받는 멍청이가 있을까요? 왜? 백이 이렇게 나서 이건 몇 수다? 하나, 둘, 여기 놓으면 이렇게 단수가 되고, 여기를 막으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를 놓으면 또 일로 단수가 되고, 여기를 놓으면 일로 단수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귀에서 수상전을 할 때는 항상 여기가 요렇게 두 번을 놓으면은 이건 궁도가 아니라 활로로 그냥 계산하면 돼요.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가 급선데 이렇게 받으면 이걸로 죽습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받을까요? 당연히 여길 받죠. 자, 그러면 연결할 때 요 한 집 되는 자리가 또 급소입니다. 여러분들 요거 꼭 기억하세요. 제가 학생들한테 가르칠 때는 요 한 집 되는 자리. 자, 이거는 백이 몇 수가 되나 한번 수를 한번 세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수가 필요한 겁니다. 이 흙을 잡기 위해서 흙이 이렇게 놓는 게 수가 확 늘어나는 거예요. 거꾸로 나는 몇 수예요? 하나, 둘, 셋, 넷 수. 그러니까 두 수 차이가 나서 죽는 거예요. 좀 이해되세요? 그러니까 그냥 놓는 수는 흙이 막을 때 여기를 놔도 이렇게 받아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받습니다. 그러면 백의 입장에서는요, 여기를 놓으면 이렇게 흙에 살기 때문에 또 이 자리를 놓는 거예요. 서로가 서로 급소 싸움이에요. 자, 예를 들어서 이걸 잡았다. 그럼 사니까 여기를 놓을 때, 그쵸? 하나 뭐 이거는 먹여쳐도 되고 안 먹여쳐도 되는데 지금은 유가무가니까 안 먹여쳐도 되네요. 여기 놓으니까 백은 여기를 이어야 되죠. 흑은 바깥수를 놓고 백은 여기를 놔야 되죠. 흑은 여기를 놓을 때 유가무가가 돼서 놓을 수가 없죠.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보세요. 그냥 놓으면 흑이 놔도 급소가 여긴데 흑이 이렇게 받는다. 또 여기 놓으면 이렇게 해서 사는데 백이 여기를 놔도, 그죠? 잡아서 안 된다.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해서는 되는 수가 없는 거예요. 자, 이해되셨죠? 그러니까 백은 어딜 둘까? 보세요. 백이 여기 둘 때, 흑이 여기 둘 때, 여기가 급소인데 흑이 어디 나서 안 돼요. 여길 나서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제가 항상 하는 말 있죠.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다. 항상 수상전이고 끝내기 뭘 할 때 상대방이 어딜 나서 안 되나 보다. 그러니까 이 모양의 급소는 일단 여기가 되는 겁니다. 딱 봐도 느낌적으로 급소가 보이죠. 근데 흑이 받는 수가 이렇게 막는 수는 없어요. 젖혀 있는 게 선수가 되면은 또 수상전을 어떻게 한다 그랬죠? 이쪽을 뻗어야 된다 그랬습니다. 이거 꼭 명심하세요. 이쪽을 뻗어야 됩니다. 자꾸 이럴 때 뭐 이상한 데 두시면은 그냥 죽습니다. 이거는 놀 때 단수 쳐서 항상 활로가 아닌 수상전 계산할 때는 여기를 뻗어져 있어야 됩니다. 귀에서 이렇게. 요거는 흑이 죽습니다. 그러니까 흑은 막을 수가 없죠. 젖혀 있는 게 선수가 돼서 여기 끊어지면 안 되니까 뻗어서 흑이 죽습니다. 그럼 흑은 또 버티는 수가 뭐가 있을까요? 이렇게 버티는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때 또 백도 이제 젖혀 이으려고 그러죠. 그럼 아까랑 똑같이 되겠죠. 이렇게. 그죠? 근데 흑은 그냥 받을까요? 당연히 먹여치죠. 여러분들 그냥 해서 안 될 때는 항상 먹여치거나 끼우거나 하는 수가 있어요. 자, 먹여쳤어요. 땄어요. 단수 치고 놓고 단수. 이건 안 되죠. 그러니까 젖히면 먹여치니까 아, 이거 먹여쳐서 안 되네. 그러니까 또 이 자리가 급소가 되는 겁니다. 그럼 어떻게 해요? 여기 놔야죠. 그러면 궁도를 줄여보세요. 단수 치면 여기 놓고 세 수, 두 수 죽었잖아요. 자, 또 그럼 여기 놔요. 그럼 젖혀 있는단 말이에요. 자, 흑이 여기를 두면 일로 단수 치고 흑이 바깥수를 놓으면 일로 단수 치고. 자, 아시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 수로 인해서 막을 때 젖히면 먹여치기 당하니까 뻗어서 이거는 흑이 죽습니다. 놓을 때 막고 어디를 두든지 젖혀 이으면 됩니다. 놓으면 단수 쳐서. 어때요? 깔끔하죠? 자, 그러니까 이 문제를 풀 때는 요거를 꼭 명심하세요. 흑이 이렇게 날 때 항상 항상 요렇게 놓으면 궁도가 아니라 활로로 하나 둘 셋으로 죽는다. 근데 이런 거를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막 이렇게 놓는단 말이에요. 이렇게 놓으면 죽는다. 이거는 5궁8수, 두 번 6수, 7수, 이거는 7수로 확 늘어나기 때문에 잡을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. 자, 다시 이제 하변 문제로 가서 하변은 흑선이네요. 흑선 문제로 자 푸는 건데 이거는 쉽죠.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 말씀드렸죠. 단수 치는 건 언제든지 선수다. 그렇지만 아껴둬라. 왜? 이렇게 단수를 칠지 먹여칠지는 이때 중앙 상황에 가서 선택을 해라. 미리 하지 말고. 그럼 뭐 이런 거 단수는 절대 나가고 여기까지는 절대네요. 서로가. 그렇죠? 근데 여기서 급소가 어딜까요? 보이십니까? 치중은 안 되죠. 꽉 이어서. 유가무가죠. 저 치면 놓고 단수 치면 따고 뭐 유가무가니까 뭐 더 이상 진행이 안 되죠? 자, 그러니까 가만히 나가고 여기까지는 누구나 둘 수 있어요. 근데 여기서 급소가 보이나요? 뭐 이런 거 선수니까 쳐놔도 되고 급소 보입니까? 아까 치중하는 건 안 됐죠? 그죠? 2에 1 껴붙임. 그냥 해도 안 되죠. 그냥 해도 뻗어서 안 되죠. 아무것도 유가무가니까. 그러니까 요 자리가 급소입니다. 자, 단수 치면 되잖아요. 이때는 흑이 그냥 단수 칠까요? 먹여치기를 할까요? 요때는 먹여치기가 성립하죠. 이렇게. 절묘하죠? 그러니까 나가고 나갈 때 껴붙였을 때 단수를 치는 거는 그때 먹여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백은 어떻게 할까요? A 이걸 잡아버리면 되겠죠. 이때는 그냥 단수 치는 수가 있죠. 자, 요렇게 선수되는 곳을 아껴놨다가 껴붙이는 요 한 수로 이 죽었던 흑이 다 살아나는 수가 생기는 겁니다. 자, 아시겠습니까? 자, 오늘 기경중묘 세 번째 문제를 풀어봤는데요. 여러분들 많은 기력 향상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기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 다음 기경중묘 4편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